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제 선택 14번째 데이터 와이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잠깐 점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검정선 따라 주행하는 것을 해 보았습니다. 검정선을 따라 주행하는 조건은 컬러 센서의 반사광 모드의 값을 따라서 30 미만이면 오른쪽, 30 이상이면 왼쪽으로 주행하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또한 미션에서는 빨간색을 만나면 멈추게끔 어디서요? 여기 루프 되는 조건에 따라서 빨간색을 만나면 멈추게끔 조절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데이터 와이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와이어에 크게 세 가지 우리가 다루는 이유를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떤 블록의 출력을 다른 블록의 입력값으로 활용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먼저 출력을 다른 블록의 입력값으로 활용할 때, 두 번째는요, 센서로부터 얻은 데이터를 다른 블록의 입력으로 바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학적인 연산을 통해 원하는 형태의 데이터로 적절히 수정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두 번째 이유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데이터 와이어를 활용하여 입출력을 제어하면 로봇이 실행되는 동안에도 블록의 설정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복잡한 행동을 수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이유를 가지고 데이터 와이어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제를 통해서 데이터 와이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는요, 컬러 센서의 반사광 값을 활용해서 우리가 그것을 파워로 활용하는 것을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 보면 계속 반복되는데 컬러 센서의 값을 측정합니다. 반사광 값을 측정해서 그 값을 조향 모드의 파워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두우면 천천히 움직이다가 밝으면 빠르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선생님이 직접 만들어 봤는데요.
만들어 보았는데 여기 보시면 컬러 센서의 값이 있죠. 그것을 파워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주행을 하는 것을 한번 볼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검정색, 빨간색, 회색, 파란색, 노란색, 흰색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유심히 보면 로봇의 속도가 다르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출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속도가 달라졌죠? 속도가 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검정색일 때는 천천히 가다가 점차적으로 흰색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된다? 파워가 빨라짐으로써 로봇이 빨리 주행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와이어의 유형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유형에는 크게 논리, 숫자, 텍스트가 있습니다. 논리라는 것은 참과 거짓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숫자는 숫자를 의미하고 텍스트는 문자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데이터를 입력받는 블록, 그리고 데이터의 값을 출력하는 블록은 아래로 향해져 있죠. 입력은요, 위로 향해져 있고요. 논리는 녹색, 숫자는 노란색, 텍스트는 주황색, 숫자는 노란색이라고 했죠. 배열은 여러 개의 값이 연결될 때는 블록이 이렇게 볼록한 것이 두 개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 와이어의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은 예제 두 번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복잡하죠? 한눈에 딱 보기에도 힘들 수 있는데 한번 볼게요. 루프 있죠? 반복되는 것이 1초 동안 반복되면 몇 번 값이 이렇게 반복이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루프가 1초 동안에 몇 번 반복하는지 알아볼게요. 그거는 로봇에 따라서 값이 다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여기 보시면 어디에 디스플레이에 표현하는 거 몇 번 반복하는지를 5초 동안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랑 직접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루프를 몇 초요? 1초만 반복하고요. 반복하는데 그 안에다가 스위치 블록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위치 블록에 터치 센서. 근데 이거는 주행하는 걸로 그냥 켜짐만 해 놓을게요. 켜짐. 이것도 마찬가지로 켜짐 해줍니다. 켜짐 해주고요. 이제 몇 번 반복했는지를 어디다가 출력해 준다고요? 디스플레이에다가 해줍니다. 텍스트를 해주는데 이거를 값은 유선으로 연결되는 거 쭉 연결해서 텍스트 값을 표시하는데 몇 초 동안 표시한다고요? 대기에서 5초 동안만 표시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시해 보고요. 여기 보시면 주행 모드에서 꺼짐을 좀 해서 멈추게끔 해줄게요. 1초 동안 주행했다가 멈추고 이제 거기다가 뭘 회전한 만큼 몇 번 회전했는지를 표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주행해 볼게요. 그럼 로봇이 여기까지 움직여서 여기 카메라에 뭐가 반복 횟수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출발. 자, 이렇게 좀 더 확인하게 볼 수 있겠죠. 이어서 예제 세 번째 밀당 로봇 고급 프로그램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밀당이죠. 가까워지면 후진하고 멀어지면 다시 앞으로 오는 것이 있는데요. 자, 그거를 하는데 우리가 여기 보시면 여기에 초음파 센서의 값을 측정해서 A의 값에다가 집어넣고, 여기 보면 빼기 있죠? 빼기 A 빼기 B라는 값인데 초음파 센서의 값을 측정해서 30을 빼줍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50cm 앞에 물체가 있다 그러면 결과값은 몇이겠죠? 50 빼기 30이 돼서 결과값이 20이 나옵니다. 출력값이 20인데 그거를 어디에? 파워에, 조향 모드 파워의 값에다 집어넣으면 20으로 앞으로 전진하겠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A의 값이 10이다. 그럴 때는 10 빼기 30 하니까 결과값이 마이너스 20이 되겠죠. 그래서 뭐가 된다? 조향 모드가 후진이 되겠죠. 후진이 돼서 가겠죠. 그래서 만약에 30cm다 그러면 값이 파워가 0이 됨으로써 멈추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밀당 로봇 고급 프로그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멀리 있으면 빠르게, 가까이 있으면 천천히 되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볼게요. 먼저 루프에서 값을 갖다 놓고 무슨 값? 초음파 센서의 값을 측정합니다. 측정해서 어디다가 수학에 보시면 사칙연산 수학이 있습니다. 그리고 빼기라고 그랬죠? 빼기, 빼기. 컬러 센서 값은 A에다가 데이터 와이어를 해주고요. 그리고 B의 값은 30으로 출발. 자, 선생님 손 보이죠? 치우면 빨리 가다가 가까이, 더 가까이 가면 뒤로 가죠? 더 가까이 있으면 더 빠르게 가고, 빠르게 오다가 앞에 물체가 생기면 천천히 옵니다. 다시 갖다 대면 뒤로 가죠? 이렇게 가까이 갔을 때는 빨리 가고, 멀리 있으면 빨리 오다가 물체 가까워지면 멈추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밀당 로봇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예제 세 가지를 해봤습니다. 아시겠죠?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